자, 야구가 있는 점심 브런치. 안녕하세요. 전 진행을 맡은 도상현 기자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 오늘도 월요일에 안치용 의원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 안치용 의원님 반갑습니다. 주말 잘 지내셨어요? 보고 싶었습니다.
알았어.
<laughs> 자, 일단은 NC 다이노스가 구창모 선수와 132억, 이 최대 7년에 달하는 장기 계약을 또 체결을 했습니다. NC 다이노스는 지난 17일 구창모 선수와 다년 계약을 맺었다. 계약 조건은 2023년 국제대회 성적에 따라 구창모 선수의 FA 자유계약 선수 자격 획득 기간이 달라지는 것을 고려해 두 가지 경우로 나눴다라고 이제 했는데요. 만약에 2024 시즌 종료 후에 FA 자격을 얻을 경우에는 2023년부터 계약기간 6년에 연봉 90억, 인센티브 35억 원 등 총액 125억을 줄 예정이고요. 2024 시즌 종료 후에 FA 자격을 얻지 못하는 경우에는 2023년부터 계약기간 6 플러스 1년입니다. 연봉 88억, 인센티브와 7년차 계약 실행을 포함해서 최대 132억을 또 주는 그런 이제 복잡한, 다소 좀 복잡한 계약이기는 한데, 이 구창모 선수가 사실은 NC 다이노스의 에이스 역할을 참 잘해준, 뭐 그동안 이제 뭐 부상도 있었고 또 이닝 소화에 있어서는 좀 의문점을 드러낸 선수이기는 하지만 나왔을 때는 또 항상 잘하지 않았습니까? 이 MC의 임선남 단장, 우리 팀의 프랜차이즈 선수이자 리그를 대표하는 좌완 선발 투수인 구창모와 최대 7시즌까지 동행을 약속해 기쁘다. 구창모는 신인 때부터 한결같이 야구에 대한 진지한 태도와 성실함을 보여온 선수고 한때 어려운 시간을 겪기도 했지만 강한 정신력으로 이겨냈고 건강하게 돌아온 올해는 토종 에이스다운 모습으로 선발진을 이끌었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NC 다이노스가 이 구창모 선수와 조금 이르게 다년 계약을 맺은 이유 어떻게 보십니까, 의원님?
FA가 다가오는 선수들, 가까운 선수들, 원래 정상적으로 하면은 한 시즌만 더 뛰면 아마 구창모 선수도 FA가 될 거예요.
그렇죠.
이런 선수들한테는 좀 뭐 한 시즌이라도 빨리 잡아두는 게, 그리고 한 살이라도 젊고 어릴 때 잡아두는 게 가장 베스트인 거지. 이제 앞으로는 뭐 구단마다 이제 뭐 salary cap도 있고 뭐 이런 것들을 다 이제 생각을 하고 고려를 하면서 이제 장기 계약을 추진을 해야 되겠지만, 기회가 되면은 젊은 선수들 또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잡아두는 거는 구단으로서는 굉장히 저는 좋은 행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근데 구창모 선수의 장기 계약의 금액이나 이런 것들이 살짝 뭐 놀라신 분들이 더 많으실 수도 있어요.
네네.
왜냐하면 뭐 기량이야 우리가 의심할 여지가 없는데 그 부상에 대한 게 사실 항상 이제 걸려 있는 좀 그런 부분을 생각을 하면은 아, 이 선수가 정말, 근데 오히려 나이가 한 살 한 살 더 먹었다면은 이렇지 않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젊으니까 뭐 회복하는 속도도 빠를 거고 뭐 약간의 부상이 있어도 좀 회복이 가능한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NC가.
네네.
그리고 또 하나는 결국은 뭐 머니 싸움이라고 해야 될까요? 양의지 선수를 놓친 부분들 뭐 이런 것들도
아, 그 돈 남은 게 있으니까.
돈을 이제 돈이 남았다기보다는 프랜차이즈고 반드시 잡아야 되는 선수라면은 이제는 더 이상 뺏기지 않겠다는 뭐 이렇게 약간 그런 그 구단의 또 생각도 그런 담긴 다년 계약이 아닌가.
네네네. 아하. 그래요, 그래요.
네네.
지금 이제 구창모 선수의 성적 쪽 나오고 있습니다. 구창모 선수가 지금 25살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6년 계약, 7년 계약을 하더라도 이제 30대 초반 선수로서는 이제 전성기 기간을 모두 이제 NC 다이노스가 커버할 수 있는 그런 계약이기는 한데요.
그렇지, 그렇지.
이 말씀드린 것처럼 이 구창모 선수가 타구단이나 혹은 이제 해외로 이적할 수 있는 여지를 남기고 싶지 않았다. 최근 두 시즌 동안 선수단 구성에 여러 변화가 있었고 선수단이 젊어지는 중이기 때문에 팀 선발진의 핵심 멤버일 뿐 아니라 선배로서 앞으로 그라운드 안팎에서 긍정적인 역할을 해줄 것으로 기대한다라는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사실 이렇게 에이스 선수라든지 아니면 뭐 타선의 핵심이 될 수 있는 선수를 딱 박아놓고 시즌을 시작하면 구상하는 데에 큰 좀 이점이라든지 뭐 이런 게 있을 것 같아요.
그럼요. 당연하죠. 그거는 핵심 선수라면은 당연합니다. 그거는 당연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 정도의 가치가 있다라고 구단에서 판단을 하니까. 근데 이게 너무 좀 그 격차가 큰 것 같아. 뭐 지금 FA인데도 불구하고 계약이 안 이루어지고 있는 뭐 권희동이라든지 이명기, 네.
그쵸. 권희동, 이명기 이 두 선수는 이제 뭐 다른 팀으로 가는 거를 이제 알아봐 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했더라고요.
이제 잡아야 될 선수는 돈을 아끼지 않고서 반드시 잡겠다.
네.
뭐 이런 그런 생각인 것 같은데, 아, 글쎄요. 나는 이제 구창모 선수의 이런 대형 계약도 굉장히 뭐 축하할 일이지만, 뭐 기존에 남아있는 뭐 이명기, 권희동 이런 선수들도 빨리 좀 계약 소식이 들렸으면 좋겠어요.
네네. 아, 그러네요.
저는 또 이명기 선수랑은 또 개인적인 또 친분도 있고 하니까 굉장히 또 어려워하는데 역시 뭐 하여튼 빨리 좋은 계약 소식이 좀 들렸으면 좋겠고 이게 지금 몇 년이에요?
네. 그러게, 그러게. 그렇습니다.
그럼 7년? 8년?
7년, 최대 7년.
7년.
네. NC 입장에서는 구창모 선수가 내년 잘해서 <laughs> 아시안게임 대표로 금메달 따는 게 제일 좋은 시나리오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고, 이제 바통은 구창모 선수에게 넘어왔습니다. 이제 늘 부상이 의문점인 구창모가 구단이 기대한 만큼 부상을 털고 잘해야 서로가 웃을 수 있다. 이 부상에 대한 위험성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위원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부상 항상 부상이 있었던 선수들은 재발에 대한 걱정이 항상 있는 거지. 이렇게 되면 이제 근데 이렇게 큰 계약을 안겨다 줬기 때문에 아마 구창모 선수도 더 신경 쓰고 트레이닝 파트도 더 신경 쓰면서 몸 관리에 정말 많은 신경을 쓸 거야.
네.
그리고 선수 본인도 있지만 이제 밑에 젊은 또 좋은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이 선수들한테 또 롤 모델이 될 수 있고 이런 것들이 다 포함이 된 그런 아주 좋은 조건이 아닌가 싶어요.
아하. 그렇습니다. 요런 의견도 있습니다.
네.
롯데갈매기 TV님, 박세웅이 5년 90억인데 구창모는 좀 비싸네요 라는 의견, 요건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외부에서 볼 때는 비싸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구단 내에서는 적정한 금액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예요.
아.
정말로. 그러니까 생각의 차이가 다 다르기 때문에 좀 뭐 그런 것도 있죠. 뭐 예를 들어 박세웅이 95, 나는 처음에 구자욱 선수가 얼마? 100?
120억. 왜 또, <laughs> 씨.
여기까지, 아니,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할게요. 정말 깜짝 놀랐어. 그러니까 똑같은 거야.
네.
근데 이제 뭐 삼성 팬들이나 아니면 구자욱 선수의 팬들은 그것도 적다.
그때 당시에는 그랬죠, 사실은.
뭐 이것도 적다.
계약했을 때는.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단 말이야.
네.
근데 이거는 역시나 뭐 뚜껑을 열어봐야 그 기간 동안 얼마나 하느냐에 따라서 이건 뭐 싼 계약이다, 비싼 계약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네네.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제 결국에는 선수가 어떻게 해주느냐 말씀하신 것처럼 구창모 선수는 항상 건강하기만 하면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던 뭐 리그를 대표할 수 있는 젊은 좌완 투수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활약이 좀 기대가 되는 것 같고요. 최근 다년 계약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뭐 지난해 뭐 구자욱 선수도, 지지난해인가요? 이 구자욱 선수도 그렇고 이제 뭐 이 SK 시절에 뭐 한유섬 선수도 그렇고 뭐 박종훈, 문승원 요 두 세 선수들과 또 이제 다년 계약을 체결했었던 게 기억이 나는데 위원님 요거 어떻게 보세요?
박종훈, 문승원. 나는 괜찮다고 봐요. 다년 계약은 당연히 예를 들어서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야 내가 알기로는 그 선수가 1년도 안 뛰고 다년 계약을 했을 거야.
네. 누구?
그 롱고리아, 에반 롱고리아.
에반 롱고리아? 예전에, 예전 선수네.
템파 때 내가 알기로는 하여튼 몇 경기 뛰지도 않았어, 메이저에서.
네, 템파베이. 그게 올 시즌에도 있어요. 올 시즌에도 그 애틀란타에 신인왕 받은 선수, 그 마이클 해리스 2세라고 있거든요.
음, 음,
그 선수도 그 시즌 72경기 뛴 시점에서 애틀란타랑 연장 계약 맺었습니다.
음, 음.
장기 계약을.
그러니까 72 거의 우리나라로 치면 KBO 반 경기 뛰고 반 시즌 뛰고.
반 시즌 뛰고, 그죠? 네.
근데 롱고리아 <laughs> 내가 볼 때는 몇 경기 안 뛰었어. 10경기도 안 뛴 걸로 내가 기억해. 근데 완전 장기 계약을 또 안겨주거든.
네.
그러니까 우리는 KBO 리그는 그렇게까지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FA가 뭐 한 1년, 2년 앞둔 젊은 선수들, 이런 선수들한테는 그렇게 되고 나중에 정말 나중에는 가능할 것 같아.
앞둔 시점, 그쵸?
시간이 좀 더 지나면 한 20살, 그러니까 요즘 들어서 어떤 선수들이냐, 젊고 잘한 소형준, 강백호, 이정후 선수 말할 것도 없고 이렇게 뭐 신인, 그러니까 1, 2년 차, 2, 3년 차에 진짜 역대급 MVP급 퍼포먼스 보여준 선수들, 이 선수를 그냥 장기로 묶어두는 거 이것도 괜찮지 사실은.
네. 네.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네요. 아, 근데 이게 우리나라랑 또 메이저리그랑 또 이제 1대1로 비교가 조금 어려운 이유는 우리나라는 어쨌든 이제 신인 때 최저연봉을 일단 받잖아요.
그렇지. 응.
근데 이제 한 해 잘해. 연봉 막 100몇 퍼센트 인상. 뭐 다음에 또 잘해. 그럼 또 막 억대 연봉 이제 돌입 막 이러잖아요. 근데 이제 메이저리그 같은 경우는 3년 동안 이제 최저연봉을 받고 또 뛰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뭐 아예 뭐 그것까지 감안을 해서 이제 장기 계약을 주는 케이스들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까 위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FA를 앞둔 뭐 1년 전, 1년 정도 전, 뭐 2년 정도 전 요렇게 계약하는 게 또 그 이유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그렇지.
요거 심층 분석 기사 주제로 좋을 것 같다. 다년 계약, 약인가 독인가. 근데 위원님은 아직까지는 그래도 약이 좀 많다, 좀 이득이 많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선수 입장에선 당연히 약이 될 수가 있겠지만 독이 될 수가 있는 것도 있지.
선수 입장에선.
나는 이제 가장 큰 이유가 그 어느 정도의 구단은 그 1년치 예산이 측정이 돼 있단 말이야.
네.
근데 거기서 이제 어떻게 보면 그 파일을 가지고 이제 나눠 먹는 형식의 연봉 구조인데, 예를 들어서 지금 그 제가 이제 알고 있는 최근 소식은 모 구단은 엄청나게 잘했는데 이게 말도 안 되는 액수가 올라가.
네네. 뭐가? 연봉이?
예를 들어 거의 최저 연봉 수준인데 뭐 예를 들어서 1군에서 한 70이닝 던졌어.
네. 네.
그러면 내가 볼 때 한 200% 이상은 올려줘도 되는 거야. 1군에서 70이닝이면은 많이 던진 건. 근데 무슨 500만 원 인상.
아, 그러면은
안 하지. 그게 말이 돼?
이 동기부여가 안 될 것 같은데.
아예 안 되지. 뭐 예를 1,000만 원 인상만 돼도 안 하지.
네, 네.
1군에서 그렇게 던지고 뭐 막 이런 얘기들이 지금 엄청 들리고 있거든. 이게 왜 이런 얘기들이 왜 들려?
아.
왜 돈을 가지고 그 선수들한테 돈을 주지 못하는 거야? 이미 많은 돈을 한두 선수한테 전부 다 지금 올인을 한 상태니까.
아. 그럴 수는 있겠다.
근데 이제 뭐 구단들은 FA 예산은 따로 뭐 책정이 된다. 그럼 예를 들어서 우리가 1년에 그 구단 운영비가 300억이야.
네.
300억 가지고 이제 운영을 해야 돼. 거기에는 이제 뭐 선수 연봉이 대부분이겠지. 그러면은 FA 예산은 따로 있으면은 갑자기 무슨 뭐 450억의 1년 예산을 받아온다고? 그거는 나는 그거는 쉽지 않다고 봐.
그거는 불가능한데?
뭐 물론 뭐 한 10% 정도 뭐 300억이면 뭐 한 320, 30억 이러면 난 이해가 되겠는데.
네.
결국은 그 잘했던 선수들이 이제 올해 한번 우리가 다 같이 봅시다. 이제 구단들이 발표하는 BFA 선수들의 그 연봉 인상률을 보면 물론 이제 잘한 선수들은 많이 주겠지.
연봉 그 계약을. 네.
왜냐? 욕을 덜 먹어야 되니까.
아, 대표급 그 얼굴마담 격인 선수들은 이제 확확 올려주고.
그렇잖아. 그렇지. 올해 엄청 잘했던 신인급 선수 누구 있어? 딱 떠오르는 선수. 정말 잘했던 선수. 뭐 정철원 선수. 그렇지.
아, 그렇네요. 네.
정철원 선수 거의 곽빈?
김민아 선수도 뭐 있을 거고.
뭐 이런 선수들 엄청 잘해. 그런 선수들은 많이 올려주겠지. 근데 그거보다 그만큼 잘했는데 그만큼의 네임 밸류가 좀 아니고 좀 이런 선수들 한번 제가 지금 그 거론하는 이름들이 두산 선수들을 이게 두산 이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고 그냥 생각나는 선수를 얘기한 거.
네, 네. 돋보이지 못한 선수들. 네. 네, 어쨌든.
이건 오해 없이 들으셨으면 하고 올해 한번 그걸 한번 보시면은 그것도 분명히 좀 작용이 되지 않을까.
네, 네.
그러니까 저도 뭐 제가 구단 관계자가 아니기 때문에 이게 확실하다는 거는 모르겠지만 알고 있는 선수들과 저는 아직까지 선수들과 소통을 하니까 이 선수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뭐 불평 불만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
뭐 안타까워서 하시는 말씀이니까. 네. 아, 그럴 수는 있겠다.
보니까. 네.
네네네. 어쨌든 뭐 다시 이제 BFA 다년 계약으로 좀 넘어오자면요. 어차피 뭐 각 팀 핵심 슈퍼스타들은 메이저리그 갈 거 아니면 딴 팀 갈 가능성도 적어서 BFA 다년 계약으로 확실히 묶어 충성심도 다지고 선수도 마음 편하게 뛰게 하는 효과를 보는 느낌이다. BFA 다년 계약하면 FA 앞두고 선수가 대박 치려고 부담을 느끼는데 구단에서 미리 계약을 제시해주면 고마움을 느낄 수 있다. 이거 구자욱 선수도 똑같이 얘기를 했었던 거거든요.
그렇지.
이제 FA를 앞두고 구단이 이렇게 정말 좋은 제안을 주셔서 잘 고려해보고 길게 갈 수 있게 되었다. 참 감사드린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던 게 기억이 나는데 이게 참 좋은 부분도 있고 또 이제 걱정이 되는 부분도 있겠습니다.
음,
결국 증명하는 건 선수 본인이 또 해내야 될 일들이 아닌가라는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네요.
음. 그래서 진짜 말 그대로 정말 선수들이 증명을 해야 돼요.
음,
선수들이 그만큼 본인이 그라운드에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성과를 내면 그만큼 목소리를 또 낼 수가 있고, 이걸 또 이제 요즘은 또 그 뭐 에이전트 시대가 이제 완전히 열렸기 때문에 뭐 이런 것들도 선수들이 굳이 구단 관계자하고 하면서 뭐 얼굴 붉힐 일도 없고 그냥 맡기면 되지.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게 제일 간단해.
맞습니다. 맞습니다.
욕은 에이전트가 먹고, 실리는 선수가 챙기고.
에, 그러게요. 그렇죠. 아니, 참, 이 협상 과정에서 또 그동안 이제 선수들이 원소속 구단에 좀 서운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이번 겨울에는 좀 그런 얘기 없이 좀 다들 연봉 협상들도 좀 잘 원하는 만큼, 혹은 이제 서로가 원하는 만큼 양측도 이제 살살 양보를 잘 해서 잡음 없이 끝이 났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음. 그래요.